넷, 다섯, 하나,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하나, 둘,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다섯, 하나, 여섯, 아홉, 하나.
백팔십이 나왔어요. 하나, 둘, 너는 백팔십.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서야 하니까 언제까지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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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셋, 자, 넷, 셋, 자, 쭉 올리자. 자, 자, 다섯, 자, 쭉 마지막 한 개. 자, 일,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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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자, 둘.
현아, 밑에 칸에 내려주지. 밑에 칸에.
아, 됐어요, 됐어요.
관장님 힘들어.
다섯, 여섯, 아홉, 다섯, 그리고 이거 먹고 가자. 안 다치잖아. 어? 형, 밑에다 둬. 생각하겠습니다. 알았어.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셋,
둘 하는 거랑 안 하면 이상해. 다섯, 여섯,
사십 개 기본 아니었어요? 사십 개 기본.
어,
여덟,
아홉, 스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아홉,
자, 열. 다, 아홉, 다,
아홉, 열,
열, 다,
하나,
열.
둘,
됐어? 어, 자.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하나, 셋, 하나, 아홉, 하나, 열.
아, 사십 킬로그램 안 올라가네.
코리아! 일곱,
여덟. 야, 딱 타이밍 맞춰서 올려줘야지.
어, 어, 어.
하루에 그거 많이 먹다 스무 개 먹었어, 스무 개. 배고파가지고 안 먹었대. 자, 한번 해봐. 뭐부터 시작할래?
어, 사이드부터 하겠습니다.
사이드부터요? 해봐. 그렇지. 자, 그리고 여기 살짝 내밀어. 이 정도? 예. 그대로, 그대로 밀어줘. 쭉, 쏙, 자, 쭉. 여기서 압박을 주고 내려와.
하나, 둘,
자, 그래서 조금 더 밀려고 하고, 앞에 덤벨 머리가 여기 올라가서 좀 내려가게.
셋, 넷,
살짝 내려가. 자, 밀어. 쭉, 그렇지.
일곱,
조금 더 밀어. 쭉, 그렇지.
여덟,
그대로 반복해봐. 거울 보면서.
아홉,
그렇지. 덤벨 머리 보고 쭉. 자, 쭉.
열.
자, 쭉. 자, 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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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쭉.
체급이 낮으니까 가볍게 나와.
아, 확실히 physique 선수라 그런지 어깨가 좋네요.
멜론 크기야 진짜.
올라갔으면 덤벨이 살짝 내려가게. 이게 이렇게 이것보다는 그래야 최대한 힘이 잘 들어가.
멜론 one two.
그러니까 이렇게 어깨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애들이. 우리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좋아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누가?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고립시켜놓고 하면 뭐라고 하잖아요.
아니, 승부를 안 쓰고 어떻게 운동이 되냐고, 나는.
그래.
둘, 셋, 넷,
자, 이제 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근육이 큰 사람들은 올라가는 것 자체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 개입이.
아홉, 열,
개입 여부가 좀 적게 간다. 이, 이런 느낌만 가지면 되지.
아, 네.
그죠? 그렇지. 그 상태에서 쭉. 던질려고 하지 말고 쭉 끌어올려. 밀어주면서 올려. 그렇지.
석호는 완전히 이걸 잡아놓고 완전히 이렇게 눌러놓고 눌러놓고 손을 이렇게 움직여.
쭉. 쭉. 쭉.
석호는.
다섯,
여기까지 좀 여기까지만 버티만 하고.
여섯,
네. 마지막 올라갔을 때 약간 내려가 있고.
일곱,
건들면 앞쪽이 살짝 내려가 있고. 네.
여덟,
자, 살짝 내려가 있고.
아홉,
네. 자, 살짝 내려가 있고.
열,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일곱, 하나, 둘, 하나, 아홉, 하나, 열, 넷.
자, 이제 중량 올라갈 거야.
셋,
자, 십이를 잡는데
넷, 다섯,
십일호는 이게 안 올라가잖아. 이 상태에서 업라이트로 했잖아. 안 되지.
여섯,
그대로 펴진다 생각을 해서 올라가서 업라이트 조금 살짝 올려줘.
일곱, 여덟,
더 넓게, 살짝 더 넓게.
아홉,
더 손도 올라가야지. 같이. 손도 올라가야지. 손이 이렇게 떨어지지 마.
열,
손도 더 올라가. 그렇지. 손도 더 올라가. 앞에 덤벨도. 그렇지. 더 쭉 끌어올려. 쭉 위로 끌어올려. 그렇지. 쭉. 자, 더. 약간 벌리고, 살짝 더. 살짝 더 벌리고. 그렇죠. 자, 쭉. 자, 벌리고, 쭉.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하나, 하나.
자, 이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승모가 개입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직접 운동할 때는 개입이 덜 됩니다. 힘이 많이 전달이 안 돼요. 후면 부분만 집중적으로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팔꿈치를 다 펴게 되면은 삼두 개입이 너무 많아져요. 삼두 개입이. 그래서 살짝 굽힌 상태에서 쭉 끌어와야지. 쭉 더, 더. 그렇지. 자, 쭉 끌어와서. 그렇지. 자, 쭉 당겨. 쭉. 자, 세 개만. 자, 하나. 하나. 그렇지. 자, 둘. 그렇지. 자, 셋. 됐어. 어, 영상만 보셨을 때는 보면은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은 모든 근육이 다 개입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근육량의 가치가 많아서. 근데 운동을 하면은 직접 운동해본 사람은 느껴지잖아.
예.
실제로 여기 개입을 안 된단 말이야.
예.
근데 이걸 보고 왜 저거 개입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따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질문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신 있게 딱 끌고 와라. 그렇지. 쭉, 자, 당겨봐라. 쭉, 자, 쭉. 시작. 조금 더, 쭉, 자. 자, 쭉, 그렇지, 가자. 조금 더 가자. 그렇지, 가자. 이 상태 조금 더 당겨. 그렇지, 자. 쭉, 자, 세 개, 자. 하나, 자, 둘, 자, 마지막, 자, 셋. 쭉, 그렇지. 자, 오, 넷, 다, 어, 송희석 선수의 경고 보입니다. 이제 운동하는 부위는 더 해줘야 됩니다. 아, 아, 넷, 아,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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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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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쭉, 자, 아홉, 자, 쭉, 자, 열, 여덟, 아홉, 열, 여섯, 자, 일곱, 여섯, 하나, 더, 여덟, 됐어.
자, 그리고 십오. 사, 셋, 사, 넷, 사, 다섯, 사, 여섯, 사, 일곱, 사, 여덟, 사, 아홉, 사, 열, 사, 하나, 사, 둘.
자체가 버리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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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 피지컬 나오니 백했어요. 해줘요. 그것도 안 되고. 근데 이번에는
당기면서 이제 내가 너무 붙여버리면 등 쪽으로 가니까 살짝만 열어주면 이제.
예, 예. 예. 아, 헤드밴드도 그렇긴 하네. 다른 애들 아직도 무리하고 있더라고.
자, 이제 아워핸드 또 도착을 했습니다. 제 식량이죠, 제 식량. 아르기닌과 프로틴, 그리고 비씨에이에이 맛있습니다. <laughs> 운동 끝났으니까 또 개봉을 해서 먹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먹어야지, 그지?
안 넘어가.
세 개 먹어도 돼.
얘가 숟가락이 입으로 갔다 다시 내려왔어. <laughs>
숟가락이 너무 커서 안 넘어요.
아니, 여기 애들 얼른 먹어, 얼른.
네, 되게 알겠습니다.
두 스푼. 아, 두 스푼 먹게 한 스푼 먹냐? 두 개씩 먹어야지.